신발을 해야지.
신발은 이제
네, 진짜 잘 어울리신다.
아니 이거 지금 이것도 선생님, 제가 절대 옷을 권하지 않습니다. 그런데 선생님 사이즈가 얼마신가요?
몰라요.
40 사이즈입니다. 40 넘지 않아. 40이 허리, 정말 죄송하지만 얼굴이 안 나가기 때문에 절대 상관이 없습니다. <laughs> 그래가지고 40 사이즈가 넘는 사이즈인데
두 사이즈는 딱 낮아 보여요.
날씬해 보여.
선생님이 이 봄날에 봄 여름에
네.
예.
럭셔리 정말 나 깜짝 놀랐어요. 선생님 이만큼 잘 어울리는 거.
뒤도 한번 돌아보세요.
네, 이렇게 큰 사이즈는 마담 로즈만, 예, 앞으로만.
너무 날씬해지셨다. <laughs>
<laughs>
빨간색. 너무 빨간색이잖아, 이게.
아, 이게 빨강이.
약간.
그러고 너무 화려한 빨강은 정말 점잖지 못하는데 색감이 너무 이쁘지 않나요?
그렇죠.
핑크 포인트가 그것도 너무 예뻐요.
저 선생님께서는요, 허리 사이즈가 40 사이즈가 넘는 분이세요. 그런데 아니 그게 아니고 하이패션의 40은
35는 되는 것 같은데, 이게. 응.
완전 빨강 아니야.
99를 넘어선 36을 넘어선 우리 어머니들 편안하게 지금 들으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
99. 네. 아, 알겠어요. 빨간 마을.
자연스럽게, 자연스럽게.
자연스럽게.
34 허리와 77 여러 패턴의 브랜드에 따라서 사이즈의 개념이 좀 많이 바뀌거든요. 그런데 66, 77, 자 88, 그리고 뭔가요? 99입니다. 그리고는 100 사이즈가 34 허리가 넘는 36을 말합니다. 36, 38, 이 선생님께서는 40입니다. 맞죠? 선생님께서 지금 고개를 끄덕끄덕 거리셨어요. 40 사이즈인데 바지가 저희들 바지 아까 제가 입고 요거 바지 그죠?
이렇게 하나 하시고. 아니면 묶어갖고. 맞아요. 아까 하시는 거 보니까 많이 해보시니까.
바지가 네, 요 플리츠를 입으셨습니다. 요 플리츠를. 네, 요 플리츠 바지를 69,000원짜리 입으시고요. 요 안에 이거 마음에 드시죠? 이게 들어가면 선생님 다른 큰 다 어울리는데 따로따로 입으면 또 옷 맞추기가 어려워.
네. 옆으로 해도 되고, 바깥처럼 해도 되고, 위에 아까 그 까만 거 니트 같은 거 위에 결체 입을 때.
예. 안에 원피스 검정 나시 원피스.
네.
어머 어머 머플러 너무 이쁜 거 하셨네.
머플러가 돌직가 말도 못하게 많아.
이 색이 제일 예뻐요, 지금 마을아.
마산서 오신 분은 정말로 우리 훌륭하신 분이시다. 다 저희들 말씀도 얼마나 감사하게 하시고.
예쁘다. 이거 하니까
머리 봐봐봐.
네네.
머리하고 안 어울린다.
5년은 더 동안이시다, 지금.
지금 말씀하시다가 어디 가시? 네, 그래서 선생님 요 지금 두 개 코트 두 개 하고 권해드리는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니까요.
아니, 예, 예. 내가 딱 한 개 하고 싶네.
네, 흰 바지를 또 하나 입으시면 어떨까요?
흰 바지는.
<laughs> 네, 저걸 마음에 들어 하신다 그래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.
흰 바지는 감당이 안 됩니다.
네, 찍어야 된다. 잠깐만. 네네. 잠깐만. 아, 거기 계시면 된다. 자, 네, 얼굴 나가면 안 되니까. 아, 정말.
아니, 거기에다가 입어도 돼요.
지금 요 정도로.